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ambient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그랜져 gn7 차량입니다. gn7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원래 순정이 존재하는 차량이지만 해당 차량은 지금 택시입니다. 택시 같은 경우에 ambient 옵션 자체가 없이 출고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ambient를 시공을 하기 위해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택시가 저희에게 굉장히 많이 입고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랜저 GN7의 약간 내부의 모습 때문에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승용차로 탈 때는 큰 불편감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지만 손님들이 계속해서 타고 내릴 때 이 손잡이 부분이 잘 안 보여서 또 도어 캐치 부분이 잘 안 보여서 찾기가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렇게 지금 센터 라인과 도어 라인, 도어 포켓 이렇게까지만 시공을 했는데도 지금 보시면 여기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손잡이 부분이 굉장히 잘 보이도록 시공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손님들이 내릴 때 혹은 문을 닫을 때 더 훨씬 더 편하게 닫을 수 있겠죠. 자, 그랜저 gn7 차량은 지금 이렇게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됐습니다. 비노출 방식은 LED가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안쪽에서 LED가 바깥쪽으로 빛을 이렇게 쏴줘서 간접 조명의 느낌으로 빛이 나오게 되는데요. 도어 라인을 보시면은 굉장히 풍부하게 빛이 나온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가공 작업이 필수인데요. 아무래도 빛이 원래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빛을 나올 수 있는 공간을 직접 저희가 가공을 해서 만들게 됩니다. 가공 작업은 숙련된 작업자의 실력에 따라서 그 퀄리티 차이가 엄청나게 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고 꼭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저희 에이비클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랜저 gn7 차량에 시공된 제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희 에이비클 Ver.4로 시공이 됐고요. 순정 활성화가 진행이 돼서 내비창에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여기 무드 조명 옵션이 이렇게 생겨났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밝기 색상, 이렇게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색상에 들어가시면 순정에서 원래 지원하는 색들을 그대로 사용 가능한데 저희 에이비클 Ver.4 같은 경우에는 순정 지원 색에는 다양한 멀티컬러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폴라 화이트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레인보우 색상이 천천히 무빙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색상들을 이렇게 눌러보면 도어 라인에 저렇게 다른 포인트 멀티컬러가 천천히 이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무빙 반응을 하게 됩니다. 다양한 이렇게 멀티컬러 조합들이 있으니까요. 원하는 컬러에 맞춰 놓으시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무빙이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는 기능 말고 그냥 단색으로 색상을 전체 다 통일을 시켜 놓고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그때는 여기 맨 끝에 무지개 색을 누르시면 이 원형창에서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원하는 컬러에 맞춰서 단색 컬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멀티컬러와 단색이 가능하고, 자, 이렇게만 있으면은 되게 심심하고 밋밋하겠죠. 저희 Ver.4의 다양한 기능들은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작동할 때 무빙 반응이 함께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공조 기능을 만나보실 텐데요. 공조기의 온도를 올리게 되면 이렇게 붉은색으로 무빙 반응이 이동을 합니다. 온도를 올릴 때마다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온도를 내려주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차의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마다 이렇게 모드 변경을 알려주는 세레머니가 들어있습니다. 에코, 노멀, 스포츠, 이렇게 각각의 고유 드라이브 모드마다 컬러감이 달라서 육안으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차에 이렇게 깜빡이를 넣게 되면 도어 라인에서 깜빡이 무빙 모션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컬러로 세팅이 가능한데요. 여기 아까 단색 컬러를 원하는 대로 세팅했던 사용자 설정창을 열어주시고 깜빡이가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로 색을 바꿔주시면 지금 깜빡이 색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컬러를 선택을 하고 깜빡이를 종료해 주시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럼 ambient 색을 바꿔도 깜빡이는 해당 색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또 도어를 열게 되면 도어 열린 감지 기능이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열린 쪽 도어가 깜빡깜빡 거리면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지금 해당 차량을 보시면은 바보등이 불이 나오지 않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일부러 뒤쪽에 추돌사고 예방을 위해서 바보등 시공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저희 ambient를 이렇게 시공을 하면 도어 라인 전체가 이렇게 깜빡거리면서 알려주기 때문에 굳이 바보등을 시공하지 않으셔도 굉장히 뛰어난 시인성으로 사고 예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기능도 마찬가지로 깜빡이처럼 색을 바꾸는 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문을 하나 열어 놓으시고 깜빡거리고 있을 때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도어를 닫아주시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라색으로 이렇게 색이 나오겠죠. 또 이렇게 단색으로 쓰실 때 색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당연히 들어 있습니다. 저희가 부착해 드리는 버튼을 2초가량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색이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바뀌는 10믹스 그라데이션이 활성화가 됩니다. 멀티컬러처럼 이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라 전체 라인이 동시에 색이 은은하게 자연스럽게 바뀌기 때문에 많은 고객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또 그랜저 gn7처럼 이렇게 순정 연동이 되는 차량들, 여기 순정 옵션에 보시면 어두운 곳 주행 시 밝기 낮춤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 이렇게 라이트가 켜지게 되면 광량이 줄었다가 라이트가 꺼지면 광량이 올라오게 됩니다. 자, 오토 라이트로 맞춰놓고 주행을 하시면 차가 야간으로 인식해서 라이트가 켜지면 자동으로 광량이 이렇게 떨어지고요. 차가 주간으로 인식해서 라이트가 꺼지면 광량이 다시 올라오는 기능입니다. 야간이 돼서 너무 밝아서 일일이 밝기를 이렇게 줄이지 않아도 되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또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일시적으로 off되면서 후진하거나 혹은 후면 주차하실 때 불편함 없이 하실 수가 있고요. 야간에 차량을 주행하실 때 라이트를 끈 상태로 주행을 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라이트가 꺼졌다고 알려주는 스텔스 모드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경고송으로 깜빡이기 때문에 이때는 라이트를 켜주시면 정상적으로 ambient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랜저 gn7 차량에 적용된 다양한 기능들을 살펴봤는데요. 이 외에도 저희 안전에 관련된 기능들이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과속 구간에 진입을 해서 속도를 초과하고 주행을 하시게 되면 과속 구간에서 색상이 바뀌면서 깜빡깜빡거리는 기능과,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주황빛 계통으로 색이 들어오면서 어린이 보호구역 주행이라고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꺼주시면 해당 기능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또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이쪽에 지금 차로 안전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요. 차로 안전을 이렇게 켜놓고 주행을 하시면은 해당 기능이 작동할 때 저희 ambient도 같이 반응을 하게 되고요. 후측방도 마찬가지로 주행 중에 사이드미러 센서에 경고가 들어와 있을 때 작동하는 경고음과 함께 무빙 반응이 생기고, 차량을 정차해 놓으시고 내리려고 문 열었을 때 센서가 작동할 때 동일하게 저희 ambient도 반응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알아본 그랜저 gn7에 적용된 에이비클 Ver.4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빙 타입으로 시공이 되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들이 정말 예쁘게 반응을 하고요. 또 이렇게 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안전에 관련된 기능들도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ambient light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그랜저 gn7 차량에 시공된 에이비클 Ver.4 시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